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게는 특별한 중국어를 부탁해 제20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과 1과부터 수업을 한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가 20과 수업을 하게 됐네요. 그동안 이렇게 저와 함께 한 과 한 과씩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자, 이번 배우는 20과에는 어떤 내용을 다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과 제목은 干杯이네요. 예, 건배라는 뜻인데요. 아마 굉장히 축하할 내용이 많나 봐요. 예. 그럼 20과에서는 어떤 문법 사항을 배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보 上이 나오는데요. 이 上이라는 것은 사실 동사로는 뭐 오르다라는 뜻도 있고 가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자, 결과보로 쓰일 때, 동사 뒤에 결과보로 쓰일 때는 좀 다양한 뜻을 또 가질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목적 달성이라고 합니다. 예문을 한번 보죠. 这次我的儿子考上了北京大学. 이번에 우리 아들이 베이징대에 합격했어요. 네, 그래서 시험에 합격하다 할 때 보통 시험을 보다가 考인데요. 예, 시험에 합격하다 하면 考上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考라는 동사 뒤에 결과보 上. 예, 그래서 어떤 목적을 달성할 때 이렇게 上을 쓸 수 있고 가장 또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이런 목적 달성의 예가 바로 考上이라는 단어인 것 같아요. 예, 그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어떤 위치에 도달했다라는 느낌을 줄 때 예, 上을 쓸 수 있습니다. 有点冷，请关上窗户. 예, 좀 춥네요. 창문을 닫아주세요. 예, 그래서 关上窗户 하면 이제 关이 닫다잖아요. 그래서 닫아지는 어떤 그 창문과 창문이 서로 닫아지는 그런 모습을 표현했죠. 그래서 어떤 위치에 어디 도착했다는, 도달했다는 그런 느낌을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요. 행위 발생 후의 지속 상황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他爱上了小张. 예, 그는 샤오장을 사랑하게 됐어요. 그래서 누구누구를 사랑하다라고 할 때 사랑하게 됐다라고 할 때 爱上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결과보 같은 걸 뭐 어떨 때 이게 어떤 의미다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요. 그냥 아예 문장을 한번 통째로 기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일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누구를 사랑하게 되다 할 때 뭐 他爱上了小张 아, 이럴 때 爱 뒤에 붙은 上은 결과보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爱上 이렇게 한 단어씩 또 아까 창문을 닫다라고 할 때 关上窗户라는 표현 썼잖아요. 뭐 이런 표현. 또 시험에 합격하다 할 때 考上 이런 거를 아예 그냥 문장 전체로 한번 기억을 하시는 게 더 유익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多亏라는 단어입니다. 자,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배려를 받아 불행한 일을 피하거나 좋은 결과를 얻었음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인데요. 한번 실제 예문을 통해서 어떤 의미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多亏你来了,我正着急呢. 와줘서 다행이에요. 난 막 조바심 내고 있었거든요. 이런 뜻인데요. 이때 多亏는 부사로 쓰였죠. 그래서 다행히도 你来了 이렇게 번역도 가능하죠. 예, 그 다음 你正着急呢,着急는 이제 조급하다, 조바심 내다 라는 뜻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这件事多亏了您非常感谢. 이번 일은 당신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해요. 라고 할 때 이때 多亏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쵸? 덕분이다, 은혜를 입다 라는 동사로 쓰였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多亏는 부사로도 쓰일 수도 있고 또 동사로 쓰여서 뒤에 어떤 대상을 또 목적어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개사 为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사 为는 목적을 이끌 수도 있는데요. 한번 목적, 어떤 느낌의 목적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为我们的健康干杯. 예, 우리의 건강을 위해 건배해요 라고 할 때, 자, 뭐뭐를 위해서죠. 예, 그런 목적, 그럴 때 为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为了도 배웠습니다. 개사 为了도 배웠는데요. 이렇게 목적을 나타낼 때는 为하고 为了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为了我们的健康干杯 예, 바꿔 쓸 수 있죠. 그래서 为를 써도 되고요. 为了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요. 为의 사용이 为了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그 예가 이제 뒤 다음에 나오는데요. 바로 为는 또 수의 대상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我为韩国队加油 하면은 나는 한국팀을 위해서 응원할 거예요 라는 뜻인데요. 자, 응원하는 그 응원의 대상이 누굽니까? 그쵸? 응원을 입는, 응원의 그 혜택을 입는 사람이 누구죠? 바로 한국팀이잖아요. 그래서 수의 대상을 이끌 때 为를 쓸 수 있죠. 근데 我为了韩国队加油 이럴 때 为了 쓰면 안 돼요. 왜요? 为了는 일반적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을 이끌 때 쓰이는 为와 바꿔 쓸 수 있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의 대상을 나타내는 为와는 바꿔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듯 하지만, 왜냐면 한국어로도 번역할 땐 이렇게도 하잖아요. 한국팀 위해서 응원할 거야. 그쵸? 그러니까 한국어는 다 뭐뭐를 위해서라는 뜻으로 되지만 사실은 이제 엄밀하게 따지면 좀 다르죠. 동작을 하는 동작의 수의 대상이 누구냐. 예, 그걸로 봐야 돼요. 그래서 외국어를 공부할 때는 한국어 기준이라기보다는 한국어를 자꾸 번역해서 그 기준으로 보기보다는 중국어적인 그런 사고로 좀 문장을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축하하다와 관련된 또는 축원과 관련된 그런 표현인데요. 자, 祝贺라고 하면 이미 발생한 일에 대해서 축하 표현을 할 때 보통 祝贺라는 표현을 씁니다. 반면 祝라는 그 동사는요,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에 대한 축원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뭐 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할 때, 그렇게 축원을 기할 때 그 祝를 쓸 수 있죠. 그럼 실제로 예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祝贺你, 아, 축하해요 라고 할 때 祝贺你 이렇게 쓸 수 있죠. 보통 그래서 祝贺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대상, 축하하는 대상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祝贺你. 근데 일반적으로 祝你 이렇게 쓰지 않아요. 예. 祝你 왜냐하면 祝 뒤에 내용은요, 어떤 바라는, 염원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祝你 말이 다 안 끝났죠? 당신이 뭐 하기를 축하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祝贺 뒤에는 대상이 바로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뭘, 당신을 축하해요. 祝贺你 이렇게 나올 수 있지만 祝 뒤에는 축원하는 내용이 나와야지 그냥 대상만 단순하게 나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요. 祝你健康. 예. 그래서 당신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예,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자신이 바라는, 염원하는 바를 이렇게 祝 뒤에 쓰면 됩니다. 반면 이 문장 祝贺你健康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도 설명했듯이요. 祝贺는 이미 발생했던 축하할 일에 대해서 축하해, 뭐 어떻게 됐다면서 축하해 이런 표현이지 앞으로 발생할 일에 대해서 그 축하한다는 표현은 쓰지 않죠. 그래서 이미 어떤 발생한 일에 대해서 축하할 때는 祝贺를 쓰고 앞으로 발생할 일에 대해서 아니면 앞으로 바라는 그런 염원에 대해서는 그 표현을 나타내는 祝를 쓴다는 거 같이 기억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舍不得인데요. 舍不得는 아깝지 않다, 미련이 없다라는 의미를 지닌 舍得의 가능보어 부정형이 하나의 단어로 굳어져서요. 뭐뭐 헤어지기가 아쉽다 또는 미련이 남다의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舍不得 하면은 이제 거의 이제 하나의 고정된 형태로 쓰였는데요. 실제 한번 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他舍不得离开这里 하면요. 그는 여기를 떠나기 아쉬워해요. 예, 뭐뭐 하기를 아쉬워하다 할 때 舍不得. 자, 그래서 我舍不得离开这里. 저는 여기 떠나기가 아쉬워요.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항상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문장을 아예 통째로 기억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이제 외국어 학습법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我舍不得买这么贵的衣服 하면요. 나는 이렇게 비싼 옷은 아까워서 못 사요 라고 하죠. 그래서 뭐뭐 하기 아깝다. 그러면 舍不得 뭐 하기 아까워요? 买这么贵的衣服 이렇게 비싼 옷 사기가 아까워요 라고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舍不得는 뭐뭐 하기 아쉽다 또는 뭐뭐 하기 아깝다 라고 이렇게 쓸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越来越란 그 단어인데요. 예, 越来越는 점점 갈수록 이란 뜻으로 수량이나 정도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변화하는 상황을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점점 뭐뭐 하다 일 때 이제 越来越를 쓸 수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天气越来越冷了. 예, 이러면 날씨가 점점 추워집니다 라는 뜻이죠. 예, 날씨가 점점 추워졌어요 할 때 天气越来越冷了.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점점 뭐뭐하다 할 때 뒤에 어기조사 了 이렇게 같이 많이 씁니다. 그래서 天气越来越冷了 이렇게 같이 쓰고요.
자, 她越来越漂亮了 하면 그녀는 점점 예뻐져요. 변화잖아요. 그래서 변화를 또 나타내는 어떤 상황의 변화 이런 걸 나타내는 어기조사 了 일반적으로 같이 씁니다. 그래서 她越来越漂亮了 그녀는 점점 예뻐져요 라는 표현 쓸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주의할 점은 她越来越很漂亮了 그녀는 점점 매우 예뻐져요. 이런 식으로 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앞에 그 형용사 앞에 뭐 很이나 아니면 非常 이런 단어를 또 중첩해서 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냐, 그냥 她越来越漂亮了 이렇게 쓰지 她越来越很漂亮了 이렇게 쓰지는 않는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배운 여러 가지 그 문법적 사항들이 대화문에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루청이 얘기하네요. 听说你考上了公务员，什么时候上班? 예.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다면서요. 언제 출근해요? 라는 그런 질문이죠. 자, 이 문장에서 보면 자, 考上, 그쵸? 결과보 上이 이제 어떤 목적 도달했을 때 나오는 그 예로 우리가 배웠었죠. 考上了. 그래서 앞에서 뭐였어요? 听说你的儿子考上了北京大学 뭐 이런 식의 문장 배웠었죠. 그래서 考上 하면은 시험에 합격하다. 뭐 이것 말고 또 어떤 게 있었어요? 뭐 爱上, 그 다음에 观上 뭐 이런 표현 배웠습니다. 그래서 결과보 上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 짱링리 대답을 했죠. 下个月就要上班了. 자, 우리 그때 앞에서 배운 적 있었죠? 就要 하면은 就要 뭐뭐 了 하면 곧 뭐뭐 할 것이다. 바로 곧 뭐뭐 해요. 그러니까 다음 달에 바로 곧 출근합니다. 라는 뜻이죠. 그랬더니 루청이 真不错. 아, 정말 잘 됐네요. 祝贺你 축하해요. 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祝贺你 이때 祝你라고 하지 않고 祝贺你라는 표현. 그리고 앞서서 우리가 이제 就要 뭐뭐 了 바로 곧 뭐뭐 해요 라고 할 때 배웠던 것도 한번 아울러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대화 2에서 어떤 표현이 쓰였는지 한번 볼까요? 咱们以后一定保持联系. 우리 나중에 꼭 반드시 연락하고 지내요. 연락을 유지해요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선생님께서 祝你一路顺风，汉语越来越好. 예. 그래서 조심해서 잘 가고요. 그렇죠? 祝你一路顺风 축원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조심해서 잘 가고 중국어가 나날이 좋아지기를 향상되기를 바랄게요 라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祝 뒤에는 축원하는 내용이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바라는 바는 뭐였어요? 조심해서 이제 돌아가는 거. 그래서 祝你一路顺风였고요. 또 하나는 그 중국어 실력이 이제 나날이 향상되기를 바라는 그런 염원을 말씀하셨죠. 그래서 汉语越来越好. 예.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越来越, 越来越라는 표현 같이 아울러서 쓰고 있습니다. 예, 오늘 수업을 마지막으로 본 교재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중국어를 배운 소감은 어떠셨나요? 이 한 책을 배우고 나니까 아, 뭔가 정말 중국어에 대해서 확실하게 와닿았다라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아니면 점점 더 어렵게만 느껴지셨나요? 여러분 한 번만 보고서는 교재를 한 번만 공부한 것 가지고는 아직 부족할 것 같아요. 여러분 한 번 보고 또 한 번 다시 한 번 복습해서 보신다면 여러분의 중국어 실력도 이와 비례해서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앞으로 이 교재를 기반으로 해서요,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중국어가 특별하게 다가오고요. 그리고 우리 교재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더 중급, 고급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 저는 늘 여러분들 곁에서 여러분들의 중국어 실력이 나날이 향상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祝你们汉语越来越好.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중국어 공부 포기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再见.